성경에는 간음하지 말라고 적혀 있습니다. 아무리 시대가 변한다고 해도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고 말입니다. 아멘. 딸, 아빠 왔다. 이 녀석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안 들어왔어? 이 녀석이 진짜 아직 안 들어왔나 보네. 어? 이건 뭐지? 이게 뭐야? 설마 임신 테스트기가? 어, 맞아. 이거네. 두 줄이면 임신? 아, 진짠가? 아니, 왜 이런 일이.
아빠, 나 왔어. 아빠, 나 왔다니까? 뭐 하고 있어? 아빠?
너 잠깐 일로 와봐.
응? 왜? 뭔 일 있어?
잔말 말고 빨리 오라고.
왜? 무슨 일인데?
너 이거 뭐야?
어? 이거 왜 아빠가 가지고 있어?
좋은 말로 할 때 빨리 말해.
내 방 뒤졌어?
무슨 소리야? 쓰레기통에 버젓이 버려져 있더만.
아니, 아빠 이거 고장난 거야. 아빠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.
너 남자친구 생겼니?
아, 아빠 아니라니까 그런 거. 아빠가 생각하는 그런 거 절대 아니야.
그럼 이건 뭔데?
고장난 거라니까.
뭔가 찝찝하니까 이런 거 써본 거 아니야?
하, 내가 계속 속이 메스껍고 헛구역질하니까 애들이 장난으로 던져준 거 호기심에 해봤는데 저렇게 나온 거야.
뭐? 속이 메스꺼워?
응, 요즘 속이 안 좋더라고.
솔직히 말해야 아빠가 도와줄 수 있어.
아니, 이 이상 뭘 더 솔직히 말하란 거야? 나 결백하다고.
근데 왜 지금 속이 안 좋은데 결과가 이렇냐고?
아빠, 나 지금까지 모쏠의 혼전순결 맹세해.
듣기 싫고 지금 당장 병원부터 가보자. 확인해야겠어.
아, 싫어. 내가 병원을 왜 가?
축하드립니다. 벌써 5주째네요. 5주째라니요? 임신이 맞다는 건가요?
그렇죠.
아니,
임신이 혼자서도 가능해요?
네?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. 됐다. 가자.
아빠, 진짜 아니야. 뭔가 잘못된 거라고.
주여, 왜 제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? 성도들에겐 혼전순결을 설교하는 제게 왜 하필 제 딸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?
아, 나 안 간다니까. 나 진짜 안 간다고. 내가 이 격을 왜 가야 돼? 나 안 간다고.
하...
예수의 재림이 이번에도 실패했습니다. 벌써 19번째입니다.